출애굽기 19장 1절부터 25절까지이고요. 그 중에서 5절과 6절을 먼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110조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과의 만남 이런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그 산, 시내 산 가운데로 오게 됐습니다. 우리가 저기를 보면은요, 모세가 부름받았던 때를 돌아가서 생각해 보면 출애굽기 3장 12절을 보면 출애굽기 3장 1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모세를 만난 그 산에서 하나님께서 네가 이스라엘을 데리고 여기 올 것이다. 그리고 여기 와서 나를 섬길 것이다. 예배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19장 1절 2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네. 하나님은요, 어떤 하나님이냐를 알 수 있냐면, 하나님은 우리 예레미야 33장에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일을 행하시고 그걸 만들어서 성취하신 하나님이구나 라는 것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대로 그대로 아무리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그곳으로 부르셨습니다. 그곳으로 도착하게 됐죠. 예. 그래서 어쩌면 이곳을 오기 위해서 홍해를 건넜고 이곳을 오기 위해서 광야를 지났습니다. 그렇죠? 그 광야를 지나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결국 그곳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하기까지 애굽에서 붙들려 있는 그들을 향해서 출애굽기 5장 1절에 보니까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런데 이 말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옵니다. 출애굽기 7장 16절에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출애굽기 8장 1절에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출애굽기 8장 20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9장 1절에도 또 그렇게 말합니다. 9장 1절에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9장 13절에도 똑같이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10장 3절에도 또 말합니다. 10장 3절에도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자, 이걸 보면 이렇게 반복해서 계속 내 백성을 보내라. 그 보내라는 목적이 뭐냐면 그들이 와서 나를 섬길 것이라. 아바드라는 말인데 이 말은 예배하다라는 말하고 똑같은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이 나를 예배할 것이다 이거예요. 자, 그렇게 본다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지금 포로로 잡혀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포로로 잡혀있는 동안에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었나요? 없었나요? 없었죠. 포로로 잡혀있는 동안에 하나님을 예배할 수도 없었고요. 또한 애굽에 있는 수많은 신들, 그들의 신들에 둘러싸여서 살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애굽에서 건져내셔서 가장 중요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위해서 그들을 부르셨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걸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은 지금 우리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에게 똑같이. 많은 사람들이 제가 늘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자, 예수 믿는 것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것이 천국 가는 게 목적이면, 그게 목적이면 예수 믿고 어떻게 돼야 됩니까? 그렇죠. 빨리 죽어야죠. 천국 가는 게 목적이면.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 가운데서 불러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가나안 땅 가는 것, 천국 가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래서 그것이 목적이어서 빨리 가야 되는 것이 아니라 진짜는 뭐냐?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 하나님을 예배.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하고 계신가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요, 로마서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걸 바꿔 말하면 우리가 예배하는 것은 이렇게 모여서 여러분 이렇게 같이 모여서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예배 의식에 참여해서 예배 의식을 치르는 것이 그것만이 예배가 아니라 내 삶 속에서 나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예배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아멘.
그것이 다시 말하면 내 삶 속에서, 내 일주일간의 삶 속에서 그 삶 속에서 내 삶은 예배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 예배한다는 삶은 뭐냐? 즉 금방 얘기했죠. 이 섬긴다라는 말과 예배한다는 말이 같은 말이다. 즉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영어로 서비스라고 합니다. 서비스. 우리 서비스라고 말하는. 예. 그걸 예배라고 그래요. 예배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못 가보고 사진으로만 봤어요. 미국에 있는 교회들 보면 이렇게 교회 앞에 이렇게 안내판이 이렇게 있으면 거기에 서비스 이렇게 써 있고 그리고서 시간이 써 있어요. 그 시간에 뭘 서비스해 준다는 거예요? 그게 예배한다라는 말이에요. 예배한다. 예배 드린다. 예. 즉 우리가 한 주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섬길 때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한 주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됩니다. 그러려면 여러분 출애굽기의 가장 핵심적 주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뭐라고 막 하기는 하는데 이게 같은 말인데 왜 똑같이 안 나오고 막 돌림 노래처럼 나와요. 자, 이거 저기 이구동성이 아닙니다. 이구동성이 <laughs> 아니에요. 자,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자기 중심, 세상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의 전환이라고 그랬어요. 자, 내가 옛날에는 일주일간 사는 동안에 내 목적, 내 길을 향해서 열심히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그 삶 속에서는 하나님을 예배하거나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는 거예요. 내 일주일의 삶이 내 중심이고 내 목적 중심인 내 길을 걸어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목적을 따라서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는 삶이 되어지면 그것이 무엇이 된다고요? 그 삶이 그 자체가 예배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기 위해선 자기 중심, 세상 중심에 머물러 있으면 하나님을 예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으로 전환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으로 전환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래서 지금까지 이 시내산을 더 빠르게, 더 쉽게 올 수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이곳에 온 것입니다. 예. 왜? 하나님을 알게 하려고. 이미 애굽에서 하나님을 알게 하려고 10가지 재앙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10가지 재앙을 일으켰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그걸 보고도 경험하고도 몰랐다는 거예요. 홍해 앞에 도착했습니다. 자, 홍해 앞에 도착했는데 홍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여전히 몰랐다는 게 밝혀졌어요. 어디에서요? 바로 그 뒤에 마라에서 며칠 뒤에, 홍해가 일어난 며칠 뒤에 마라에서 마실 물이 없으니, 물은 있는데 마실 물이 없으니 거기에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여전히 모르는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마라의 사건 속에서 이제 엘림의 물을 준비하시는 그런 사건을 통해서, 광야 가운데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는 사건을 통해서, 므리바에서 반석에서 물을 주시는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계속해서 알려준 후에 그 다음 지금 어디요? 하나님의 산인 시내산 가운데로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전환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나타낼 그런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을 나타내십니다. 부르짖고 계신가요? 안 부르짖어도 됩니다. 예, 부르짖을 일이 생길 거니까. 부르짖을 일이 생겨서 부르짖는 게 좋겠습니까? 안 생겼는데 부르짖는 게 좋겠습니까? 그럼 원하는 대로 하시고요. <laughs> 자, 보세요. 하나님은요, 바로가 막았죠. 하나님이 일하셔서 하나님이 이루시려는 걸 바로가 막았습니까? 안 막았습니까? 막았죠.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일을 행하셨어요. 그리고 만들어서 오늘 이렇게 성취하셨단 말이에요. 자, 올해 2017년에 새물결교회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 부르짖어라. 내가 응답하고 너희가 나를 경험하게 될 거다. 경험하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오죠? 하나님을 알게 되죠. 자, 하나님은 이거 이루실까요? 안 이루실까요? 여러분이 방해하면 안 이루실까요? 여러분이 꿈쩍 안 하고 안 부르짖고 입 다물고 그러고 가만히 있으면 안 이루실까요? 하나님은 이루시죠. 왜? 여러분이 하나님 알기를 원하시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아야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아야 진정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를 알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되고, 그런 모든 바탕 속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여튼 원하는 대로 하세요. 하나님은 하실 테니까. <laughs> 하나님은 일하실 테니까.
아멘.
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얼마나 큰 사랑인지를 알아야 돼요. 네. 저는 그게 가장 답답해요. 뭐가 가장 답답하냐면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은 뭘 꼭 부르짖고 막 안 부르짖지만 그런 상황을 만들어서라도 막 부르짖게 하시려고 그래. 그냥 응답하시면 되지. 뭘 응답해요, 뭘. 네. 아 그러면 그냥 경험하게 하시면 되지. 뭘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어요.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셨을 때 아, 하나님이 일하셨구나를 알게 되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 사람 수준으로 일을 하면 어떻게 생각하죠? 내가 능력이 좋아서 됐는 줄 알아요? 때로는요, 아, 내가 좋은 사람 만나고 내가 인덕이 있어갖고 옆에 좋은 사람들이 있어서 그 사람들이 도와줘서 됐는 줄 알아요? 하나님이 하신지를 모른단 말이에요. 그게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게 사람. 지금까지 우리가 이스라엘을 살펴보면서 그 이스라엘의 모습이 우리 모습인 걸 발견해야 돼요. 좀 전에 뭐 해결해줘도 또 얼마 며칠 지나면 또 무슨 문제 생기면 또 여전히 염려하고 또 여전히 근심하고 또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원망하는 그런 모습이 이스라엘의 모습이 아니고 그게 우리 인간의 모습이라는 것. 하나님 중심으로 전환되지 못하면 우리의 모습은 다 똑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아멘.
그래서 성경은 이런 얘기를 써놓은 거란 말이에요. 이게 우리 모습이라는 걸 알게 하시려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불평하고 이렇게 원망하는 이스라엘을 시내산으로 데리고 가면 뭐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산으로만 데려가면 저절로 잘 될까요? 아니잖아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차피 데려가 봐도 안 되니까 에이, 때리쳐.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버리시지도 않고 하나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왜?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멘.